잠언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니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나리라. 아멘. 예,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뭐 불의가 너무나 횡행하고 증오나 갈등이 너무나 많지만 사실은 어떻습니까? 에, 언론이 보도하는 것, 어, 우리가 사방에서 들리는 소식들은 어두운 것만 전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땅에 범죄가 많겠어요? 사실 선행이 많겠어요? 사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선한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한 가정이 지켜지는 것, 한 일터가 그래도 나, 나름대로 이렇게 세워져서 잘 작동하는 것, 또 전체적으로 국가 시스템이 유지되고 있는 것, 어떻게 보면 사회 전체 틀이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기에 그래도 그, 그 지켜지는 것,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은 하나님이 정말 선의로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질 수 있지만은, 우리가 눈을 뜨고 귀를 열고 하루 종일 뉴스에만 아마 우리가 이렇게 집중한다면은 그냥 어두운 소식만으로 가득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뭘로 이게 이 세상을 다스리냐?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고 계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 땅을 구원하고자 하는 구원의 방편이고, 그걸 끝내 인간이 거부할 경우에 인간 스스로 파멸, 자멸의 구덩이에 빠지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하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구원하러 오심으로 사실 이 땅에 심판이 시작되었다. 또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분의 손길, 끝까지 그 손길을 뿌리치는 것이야말로 심판을 자초하는 길이고 멸망을 자초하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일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속이는 저울과 공평한 추를 이렇게 비교하고 있죠. 거짓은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이 구원받은 줄 아십니까? 아, 나는 구원받았구나. 여러분 안에 구원이 임하면은 거짓이 싫어져요. 거짓이 불편합니다. 그전에는 거짓말 즐기기도 하고 거짓말 익숙하게 했다면은 이상하게 내 안에 거짓말이 불편하고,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 점점 내가 자신이 정직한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정직이 내 삶의 큰 축이 되고 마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옛사람을 어떻게 벗어버립니까? 거짓을 벗는 거예요. 새 사람을 어떻게 입습니까? 정직을 입는 겁니다. 이 절 삼 절이에요. 시작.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교만과 겸손은 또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예. 교만이 오면은 수치가 따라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교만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과대평가하는 거니까요. 그죠? 예. 겸손이란 자기를 정확히 어떻게 보면 자기 실체를 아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나는 내세울 게 없습니다. 나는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보다도 훨씬 악한 인간입니다. 그걸 아는 게 겸손이죠. 그런 사람들은 지혜가 있다고 말합니다. 영광이 따른다고도 말합니다. 십육 장 십팔 절 잠언 읽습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우리가 잘 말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말합니다. 망하기 전에 증세가 너무 교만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교만한 사람 보면 아, 저 사람 곧 망하겠구나. 아니, 망하는 길로 접어들었구나. 그걸 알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전체 끝 말라기서라고 하는 말라기서 사 장 일 절 말씀은 결국 어떻게 구약 시대가 끝나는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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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이 임하고 새로운 구원이 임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십 장 이 절 말씀을 반복하고 있어요. 예, 잠언에서 계속 반복되는 문구가 보면은 아, 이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의 하나다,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결국 재물을 의지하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든지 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재물밖에 의지할 게 없는 것이죠. 사실 권력이라는 것도 재물을 쟁취하는 수단이에요. 사적인 이익을 공적인 이익으로 바꾸어서 포장해서 권력을 쟁취하지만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 누리는 것들을 보면은 손쉽게 재물을 취하는 방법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나 재물을 진노하는 날에는 무익하다 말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그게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공의라고 할 때 이 공의는 우리를 건져주지만은 재물과는 아무리 우리가 많은 관계, 그런 깊은 관계를 맺어도 마지막 날에는 그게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땅에서 뭐 아무리 재물 창고를 많이 짓고 재물 곳간을 늘려도 그것이 죽을 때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 짓는 시간에 주님께서는 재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곳간에는 누가 와서 훔쳐가지도 않고 녹이 슬지도 않으니 그런 곳에다가 재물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시작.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예, 같은 말을 두 번 이렇게 반복하고 있죠. 에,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지만 악은, 자기가 선택한 악은 결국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본인이 넘어지고 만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악을 선택하는 순간 그 악은 이미 우리를 사로잡고 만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사실은 내가 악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악이 나를 붙들어간 것인데, 마치 내가 뭐 꾀나 부리고 지혜롭게 나가 선택이나 한 것처럼 그 악한 길이나 악한 방법을 스스로 예, 자취하지만 그게 결국은 자기를 올가매는 올가미, 자기가 빠져나올 수 없는 덫에 걸리고 마는 것이라는 걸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그 악한 사람들의 이 제안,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뭐, 뭐 같이 무슨 일을 해보자, 이거 말려들면은 못 빠져나오는 거 아닙니까? 정말 거기 말려들면은 말이죠.
그래서 악한 자의 꾀에 스스로 빠진다. 이게 성경에서는 그 가장 대표적인 일이 우리가 보면, 예? 그 누구예요? 하만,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겠다고 오십 규빗 되는 큰 장대 나무를 집안에 세워놓고 저, 저 사람을 내가 달아 죽여야 내가 이게 잔치에 편하게 가지. 그랬다가 거기에 본인이 매달리지 않습니까? 에스더서 칠 장 십 절입니다. 시작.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예. 악한 자가 의인을 목 매달겠다고 그 장대를 높이 세웠다가 그 장대에 자기가 목이 매달리고 마는 것 아닙니까? 예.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사 절. 다니엘은 보면 어떻게 하도 기도하니까 왕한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왕 이렇게 앞으로 사흘 동안에 왕 이와 이외 누구에겐가를 뭘 구하면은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그랬다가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아이고 뭐 그 구약의 얘기지 요새는 그렇지도 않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과 공의로 다스린다는 것을 믿으면 그들의 끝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원수 갚는 것은 내게 맡겨두고 내는, 너는 내 일이나 열심히 하라, 그런 거죠. 예. 우리가 원수들한테 묶여 있지 않아도 원수는 자기 스스로 악을 택함으로써 그 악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이미. 그렇지 않습니까? 그는 넘, 삼킬 수 없는 악이 목구멍에 걸려 있는 거예요. 마치 뼈나 가시가 여러분 목에 걸려 있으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예. 옛날에 생선가시 하나 목에 걸리면 정말 병원에 안 가면 뭐 빠질 수 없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걸 억지로 먹겠다고 더 밥을 그냥 한 움큼 해가지고 목에다 넣고 꿀꺽 삼키겠다고 하지만 다행히 넘어가면 다행이지만은 말이죠. 배만 부르고 그 가시는 안 빠지면은 이게 뭐예요 도대체? <laughs> 아 참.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 악인들이 다 덫에 걸려서 올무에 걸려 있지만 그래도 발광하고 그래도 저렇게 기세를 부리고 저렇게 우리를 소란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니 그 우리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우리는 힘써 우리를 부르신 것, 우리를 부르신 소명과 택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 하다가 뭐 순교할 수도 있고, 이거 하다가 고난이 또 파도처럼 올 수도 있지만, 그러나 장차 올 영광에 비해서 그 고난은 좋기, 예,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묵묵하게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영원한 나라에 이르도록 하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인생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걸 봐야 이걸 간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눈 떠야 세상 나라에, 예, 연연하지 않고 이 세상 나라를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살기 시작한단 말이죠. 세상을 이겨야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여기 져서 여기 붙들려 있으면 여기 못 가는 거죠. 예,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예, 의인과 악인의 길은 다르단 말이에요. 악인은 이 땅에서 모든 걸 다 이룬 것 같고 모든 걸 누리는 것 같지만 죽을 때 소망이 딱 끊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마치 무슨 뭐 산소 호흡기를 떼고 있다가 산소 호흡기를 떼는 순간 그야말로 이렇게 죽음을 맞듯이 그렇게 끝나버리고 마는 것이단 말이죠. 그러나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 이 육신의 몸을 벗을수록 좋은 일 아닙니까? 헌옷 갈아입는 거 여러분 그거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예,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 의의 옷으로 갈아입는 것, 그리스도께서 입혀주신 흰옷 입은 백성들로서 예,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예, 우리가 끊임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그려보는 것이죠. 그래서 악인들이 가는 길을 뭐 결코 그렇게 여러분들이 부러워하거나 그 길에 뭐 같이 가겠다고 그렇게 막 끼워달라고 애를 태우거나 그럴 필요 없단 말이죠. 대개 사기꾼들이 자기들 잘 사는 것처럼 해가지고 끌어들인단 말이에요. 예, 교회도 그거 많이 들어와 있어요. 가지고 뭐 자기들끼리 쑥덕쑥덕 하면 나는 안 끼워주나. 아, 들어가지 마세요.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근데 꼭 그게 이게, 이게 유혹할 때는, 예. 좋은 것처럼 하니까 유혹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좋은 것처럼 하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재미나고 너무 진짜 이게 기쁘게 살아서, 예, 이 악인들이 좀 끼워달라고, 예, 기웃기웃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악인들이 야 나도 좀 끼워주라, 끼워주라. 그러면 이 성경을 하나 슬그머니 <laughs> 이걸 보면 끼워주겠다고 그러네. 그럼 네가 저절로 들어올 수 있어 그러는 거죠.
자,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시작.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잠언은 반복해서 계속해서 입에 관한 것, 입술에 관한 것, 말의 권세, 혀의 권세에 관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혀의 권세는 대단한 거 아닙니까? 예. 자그만 불씨 하나가 온 산을 불태우듯이 우리 인생 전체를 불사르는 게 이 입술 말이죠. 이 말 한마디로 인생이 이게, 예, 망하기도 하고 흥하기도 한다. 그게 잠언에서 반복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입술의 권세를 어떻게 쓸 것인가? 오늘 내가 이 입술에 뭐 자갈을 물리든지 아니면 정말 내가 오늘 딱 한마디 한다면 무슨 말을 할 것인가? 예. 우리가 민수기에 보면은 뭐예요? 그 이게 저기 저 각 지파별로 한 명씩 해가지고 가나안 정, 정탐시키고 돌아왔을 때 어떻게 됩니까? 예. 갈렙과 여호수아는 뭐라 그러고 나머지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뭐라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방해를 전전하게 됩니까? 예? 진짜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 와서 그 이 저기 저 열 명들, 나머지 열 명들은 말이죠. 이제 우리는 다 죽었다 그래요. 거기 막 갔더니 이 막 전부 다 이게 장신들이고, 예, 거기 아낙 자손들이 지키고 있어가지고 우리는 이미 다 죽은 목숨이다. 그래? 다 죽은 목숨이라고? 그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죽은 목숨이라는 말씀을 듣고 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이하입니다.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래서 다 죽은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아무도 못 들어가요. 저기는 예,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낙 자손들 아무리 덩치 커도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 사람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이 아무리 커 보여도 저와 여러분의 밥이다. 너무 많네 밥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거고, 아유 세상 앞에 벌벌 떨면 문제는 하나님 나라에 못 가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뭐, 뭐, 뭐 죽든 살든 여러분 겁 안 내고 죽어야 가지, 겁 내고 죽으면 가기도 힘들어요. 예. 세상은 말로 겁주는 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그게 정말 오늘 입으로 그 이웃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라는, 악인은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고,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들 얼마나 좋습니까? 여호와를 알라. 그는 새벽빛같이 일찍에 나오시는 분이다. 하나님을 힘써 알라. 그걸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말로, 입으로, 혀로 생명을 전하는 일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은 입으로 세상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지, 말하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삼 장 구 절 십 절이에요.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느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들이 입술로 뭘 할 건지를 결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두 가지 다 나오면 마땅하지 않다. 한 가지만 해라, 한 가지만. 마리아야, 좋은 거 한 가지만 해라. 마르다야, 그러잖아요. 좋은 거 한 가지만 택해. 너무 많은 걸로 쓰지 말고. 그러니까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예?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말미암아서 한 나라가 망, 흥하고 악한 자들의 입으로 말미암아 한 나라가 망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야, 정말 악한 자들의 입 때문에 나라가 망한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입이 되지 않고, 예, 한 성을 이렇게 세우는, 한 나라와 민족을 이렇게 세우는 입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까지는 안 가더라도 자식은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요. 예? 그 뭐 뭡니까? 그 에디슨이라는 발명가하고도 말이에요. 그 엄마가 살려놓은 거 아니에요. 그 지진하라고 학교에서 데려오지 말라고 더 이상 학교 못 나오게 했어요. 얘는 도대체 학교에서 못 가르치니까 데려가시오. 그 어머니가 데리고 와서 말이죠. 그 아이를, 야, 넌 말이야 너무 훌륭한 애야. 넌 호기심이 많아서 너는 다른 사람과 정말 특별한 아이가 될 거야. 학교도 버린 아이를 엄마가 데리고 와서 말이야. 그걸 그렇게 길러가지고 그 발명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이십 세기의 인물이 위대한 인물에 선정된 사람이에요. 이 세상은 버릴지 몰라더라도, 예, 이 세상이 버린 기초석이 우리 구원의 돌이 된 거 아닙니까? 반석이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세상이 버린 거란 말이에요. 버린 분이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버림받을지라도 하나님께 택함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세상에서는 왕따 당하더라도 그래, 왕은 따로 논다. 그리고 그 아이를 왕따를 키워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답게 키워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이 세상과 차별화되고 구별되고 분별된 아이로 만들어서 이 세상을 이기는 아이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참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사십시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시작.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이웃을 멸시한대요. 우리는 누구든 멸시하지 않잖아요. 멸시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자기를 하나 위에 놓고 있는 거예요. 그 옛날에 우리는 살강에 놓는다 그러고 표현했어요. 자기를 뭐 높은 데 놓고, 높은 데 있으면 맨날 보면 사람들 아래로 내려다보죠. 그러니까 멸시하는 것 자체는 내가 있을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이 있을 자리에 내가 올라간 거예요. 교만의 전형적인 태도죠. 그 사람은 화를 자초할 일을 이미 품고 있단 말이에요. 이웃을 멸시하는데 이웃은 모릅니까? 저 사람이 나를 멸시한다는 건. 그래서 저 사람이 나를 멸시한다는 걸 우리가 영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무슨 호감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우리가 존, 뭐 충분히 존대할 수가 있습니까? 그 사람은 언젠가는 수치를 겪는 날이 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는 벌써 멸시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이웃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비판한다는 뜻이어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절대로 이게 화평케 될 수가 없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게 그런 사람도 또, 또 뭐 합니까? 두루 다니면서 한담한대. 이 사람한테 이 말하고 저 사람한테 저 말하고 그저 말을 옮기는 건 뭐 그냥, 예. 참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마음이 신실한 자는 허물을 덮어주듯 그런 것들을 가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라가 흥왕하는 거예요. 나라가 흥하는 게 달려 흥하는 게 아니라 뭐 까발리고 뭐 신상 털기하고 뭐 부정적인 것만 그냥 하루 종일 그걸 하니까 본인도 괴롭고 이웃도 괴롭고 점점 나라가 스트레스 속에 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차라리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반드시 무슨 지혜로운 자는 침묵하는 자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분별 없이 지각 없이 남을 그렇게 비판하느라고 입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라. 그럴 바에야 잠잠한 것이 낫지. 우리가 다 모르는 것, 정확히 모르는 건 침묵하는 게 낫지 않냐, 그 얘기죠. 언제 침묵해야 할 것인가? 언제 우리는 또 반드시 해야 할 말을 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 이게 우리 지혜 분별력이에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예. 이게 저기 저 이 지략하고 지략 같이 번역해놨는데 한글 개역 옛날 번역은 이게 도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모사가 많으면 평안을 누리라 이렇게 번역해요. 그게 오히려 조금 더 정확한 뜻에 가까운 번역이에요. 다른, 다른 단어고 그걸 이걸 마치 같은 단어를 쓴 것처럼 되는데 어쨌건 예, 어, 도략이라는 게 예, 뭡니까 이게 권고하고 충고하고 조언하는 것. 어떤 모임이나 이렇게 단체에서도 자꾸 이렇게 예, 일방적으로 결정하지 않도록 자기 의견을 계속 정확히 정직하게 개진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그러면 네, 잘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는 거예요. 일 인 독재 체제는 반드시 망한다. 예. 언제 망해도 망한다. 예. 그렇잖아요. 언제 망해도 망한다는 게 그게 성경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모사가 많으면 평안을 누리니라. 카운슬러라고 되게 영어 성경 번역하는데, 예, 좋은 의견을 계속 내는 사람, 좋은 의견을 내고, 예, 어떤 일방적인 결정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같이 참여해서, 그래서 뭐 이런 이렇게 좀 뭐 집단지성이라고 그러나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은 그거는 뭐라 그럽니까? 예, 평안을 누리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흥망도 그런 사람들의 자발적인 선의를 가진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의견을 솔직히 개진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내면 뭐 그게 나라가 흥하는 것이고, 한 일 인의 생각이 온 사회를 지배해버리면 망하는 길로 들어가는 거다. 그런 얘기죠. 십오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이 계속 나올 거예요. 이게 보증 쓰지 말라는 거. 모든 보증을 쓰지 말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렇게 뭐 이렇게 못을 박는 건 아닌데, 그러나 보증이라는 게 자기 실력 이상의 일을 하는 거예요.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뭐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돕지 않아야 될 일에 돕다가 같이 망하는 거란 말이에요. 안 될 일에 같이 끼어들다가 그게 자기도 가족들을 길거리에 나앉히는 그런 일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뭐 도울 수 있는, 보증할 만큼 할 수 있는 건 나쁜 게 아니지만, 그러나 성급하게, 부주의하게, 경솔하게 자기 실력을 과대평가하든지 상대방을 지나치게 과신한다든지 해서 전체가 어려움을 겪게 해서는 안 된다. 옛날에는 이게 보증 때문에 뭐 집집마다 뭐 이런 건들이 생겼는데, 지혜롭지 못한 행동들이고, 예, 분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막 일관성이 없는 어떤 그런 조언들 같지만 잠언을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가슴에 품고 오늘도 하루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이 땅에 이게 말이 많습니다. 오늘 하루 침묵해야 할 시간 잘 분별해서 침묵하게 하시고, 꼭 말해야 할 때라면은 주님 어떤 말을 해서 예, 정말 관계를 회복하고 낙심한 영혼을 이렇게 세운 말을 할 수 있는지, 정말 때에 맞는 적절한 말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주와 축복을 겸하여 내는 셈이 아니라 우리 입술의 저주는 아예 흔적도 없게 해주시고 저희들 말로, 저희들의 입술로는 누군가만을 축복하는 입술로 쓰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주님, 예배 자리에서 시작합니다. 기도로 시작합니다. 오늘 이 기도로 시작된 하루, 말씀으로 시작된 하루가 종일 걸어가면서 이 세상 악한 말들로, 악한 의도로, 악한 자들의 악인의 걸음과 행동으로 온통 소란스러운 이 세상 속에 하나님, 마치 지뢰밭을 피해가듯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안전한 길 걷게 하시고 평안한 길 걷게 하시고, 하나님 누군가에게도 불안에 떨고 있는 자에게 평안을 선물하고 있는, 불화하는 자들에게 화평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하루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믿음이면 족합니다. 어제 믿음으로 살지 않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왔사오니 오늘의 믿음으로 오늘 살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알아듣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잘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 하늘의 지혜를 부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충만하게 하심이 오늘도 말씀으로 충만한 하루, 성령 충만한 하루 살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참된 성령의 사람들, 진정한 교회 공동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